자, 기마 대 원악마, 제가 원악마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똑같이 반대쪽 찾기를 한번 열고 가볼게요. 자, 이거는 지금 상대분이 이쪽 마부터 나왔죠. 이러면 이걸 옆으로 당겼을 때 여기가 묶여요. 그래서 마가 나오면은 이거는 올려줘야 됩니다. 올려줘야 되고요. 근데 이러면 상대분도 마가 나올 게 아니고 포가 가면은 제가 이 마 나가는 속도가 느리잖아요. 그럴 때 장군에 상 나오면 양쪽 병이 걸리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상대분도. 이쪽만 나오는 게 아니고 면포부터 했어야 되는데, 자, 상이 나오면은 뭐 좀 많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붙이고요. 자, 이렇게 올려주고요. 나중에 포가 넘고 상이 나오면 여기가 걸리는데 차가 올라가서 지켜주면 상관이 없습니다. 차가 올라붙네요. 자, 먼저 올라갈게요. 요런 자리 붙어갖고 뭐 때리고 때리고 잡았을 때 뭐 붙을 수도 있고. 자, 이거 때리면 잡았을 때 이제 마가 걸리니까 차가 여기 붙겠다 이거네요. 저를 올릴 타이밍이 안 나오네요. 자, 일단 상이 나가서 저도 요거 한번 걸어볼게요. 올리나요? 피했어요. 자, 그러면 차가 가서 상을 걸겠습니다. 자, 이거 잡고요. 포가 잡으면 상이 뜨면서 차를 걸고 거리니까 이제 못 잡는 거예요. 그죠? 못 잡고 대신 이제 상대는 이제 그거 보는 거예요. 상대분이 상으로 요거 때리겠다. 졸로 잡으면 이 마가 잡힐 거고, 상으로 때렸을 때 마가 걸리면, 야, 이거 참 장기가 여러모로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상대분이 여기 때리면 마가 나가서 면포 공략할게요. 아픈 곳을 좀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때립니다. 그냥 때리고 마가 가서 먼저 걸까요? 아니죠. 일단은 포로 가서 차를 쫓고, 차가 한 칸, 두 칸 옆으로 가는, 아, 그쪽으로 갔어요. 자, 그러면 쌍마가 올라가서 차를 노려줄 거예요. 자, 이쪽 마가 이제 갈 수는 없네요. 가면은 차한테 잡히니까. 대신 뭐 상으로 이거 때리는 거에 대한 부담은 없습니다.
자, 면포를 달라고 하네요. 자, 차가 한 칸 빠지면서 이 마로 포를 지키고 차가 포를 지키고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로 빠졌다는 거는 제 마가 여기 뜨는 게 싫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일단은 궁 빼서 궁수비 할까요? 궁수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를 밀 수도 있어요. 조를 밀었을 때 마가 잡으면 차로 포 때리겠다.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똑같이 서로 궁수비하고 가네요. 이렇게 붙여서 차를 쫓을까? 아니구나. 그럼 포가 맞때리는구나. 어렵다, 어려워. 마가 어디를 들어갈 수가 없네. 마가 어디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일단 때리고 갑시다. 때리고 상 한번 다시 올라가 주고요. 일단은 상이 하나 놀고 있으니까 올라가서 일단 때렸습니다. 자, 한 칸만 빠질게요. 자, 이러면 점수는 제가 지고 있고요. 아하. 자, 여기다 닫을게요. 줄 닫아놓고 포 넘기면 양차가 아니죠. 차가 포 때리면 공짜, 아니, 차를 잡아버리면 사가 못 잡으니까 공짜죠. 대차가 되던가 형태는 다 깨지고. 그냥 대차가 아니고 상대가 차 먹고 상대가 이거 먹으면 형태가 깨지겠죠. 제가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네요. 자, 그러면 뭐 저도 밀 수 있다. 같이 밀어봅시다. 자, 이러면 마가 이 자리 가면 산길, 마로 잡으면 마가 잡고, 뒤로 가면 포한테 잡히고, 마가 이렇게 뒤로 빠져야 될 것 같네요.
한 번 더 밀면, 졸로 잡으면 차가 잡았을 때 마하고 상이 건다. 그러니까 밀면은 잡으면 안 돼요. 밀면은 상대가 잡게끔 유도해갖고 자연스럽게 병으로 잡으면서 그렇게 가야 됩니다. 자, 이거 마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근데 이거, 아, 상대분이 큰 그림 보셨군요. 지금 잘 보세요. 마대를 해버리면 상이 나오죠. 포가 상 못 잡죠. 차가 걸리니까. 그리고 여기 상으로 여기 양득할 수 있죠. 그러면 제가 여기 잡으면 어떻게 되죠? 포를 달라. 지키고 있던 마가 나왔기 때문에 마대를 하는 게 아니고, 마대하면은 상대 상 나왔을 때 제가 더 불리하니까 마대 대신 이 조를 잡으면서 상대 포와 조를 걸어줍니다. 자, 포가 지켰네요. 자, 이 졸도 걸렸죠? 이 졸도 걸렸으니까 뭐 요거 잡으면 상대가 요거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잡고 이거 잡았을 때 제가 차가 올라가서 포 달라가면 포 어디 가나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잡아도 되나요? 아니야, 근데 그냥 안전하게 지킬게요. 뭔가 여기가 조금 찝찝해 보여서 일단 한번 지키고 갈게요. 자, 이제는 잡아도 되죠. 여기 지켜놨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다음에 마가 뒤로 빠져서 포를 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분 뭐 마가 못 나오니까 둘 게 없어요. 그죠? 저도 지금 뭐 마가 갈 데가 없네요, 딱히. 설마 뭐 차가 맞때리면서 양마를 잡기는 않겠죠? 양마를 잡을 것 같지는 않은데. 자, 마가 빠져서 차를 걸면서 나중에 마가 요렇게 뜨겠다는 거예요. 차가 마 벽을 막으면 근데 차가 올라갔을 때 포가 넘어오는 수도 있고요. 아, 이게 자, 4를 올리겠습니다. 4 한 번만 더 올리면 차가 갈 데가 없습니다. 4 한 번 더 올리면 차가 갈 데가 없어요. 그죠?
사 올리면 포로 차 먹겠다는 건데 상대분 차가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도망가면은 제가 이렇게 밀면은 차가 한 칸 내리겠다는 거죠. 차를 한 칸 내리겠다는 거예요. 자, 조를 올려서 상으로 양차를 걸고 싶은데 조를 올리면 포가 상을 때리잖아요. 차가 가서 상을 지킨 다음에 올려도 되고 그냥 포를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이러면 제가 병을 올려도 상대분이 포로 때릴 수가 없어요. 마가 이렇게 들어가서 마대하자 가나요? 자, 이러면은 자, 마가 말을 잡고 차가 마먹겠죠. 그죠? 차가 마먹었을 때 이 차가 또 도망갈 수 있으니까 마가 들어가서 차를 걸면서 차를 또 걷어요. 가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수에 요렇게 하는데 요렇게 올리면은 상한테 걸리는데 차가 한 칸 올라가겠네요. 포가 뒤로 빠지면 차가 상 잡을 수 있고 하니까 일단은 조를 붙여서 포를 지켜요. 아직은 차가 갈 데가 없잖아요. 차가 올라가면 그때 포가 뒤로 빠지면 양차가 걸리니까, 그러니까 먼저 포가 뒤로 빠져서 차를 걸고 차가 피했을 때 병을 올려서 차를 잡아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상황에서는 상대분 차가 잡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음 수에 포를 뒤로 빼면은 상대분이 면포로 상을 잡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차하면 뭐 포로 살을 때리겠다 뭐 이런 건데, 자, 일단은 포가 가갖고 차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면포로 상을 때려야 될 것 같아요. 면포로 상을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차가 피하면은 조를 올리는 순간 차가 잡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해요. 지금 그냥 잡아버리면 차가 잡고 나서 이 병이 또 걸려요. 뭐 포장이라 당장 차가 병을 잡을 순 없는데, 그래서 지금은요 포를 먼저 잡는 게 아니에요. 이럴 때는 상대 면포가 이탈했으니까 장군장군의 상대분이 외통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찾기를 열면서 병으로 차를 걸어줍니다.
이러면 상대차가 다른 데 가면은 제가 포를 공짜로 잡으니까 뒤로 빠져갖고 아마 지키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잡았을 때 차가 잡으면 양쪽으로 장군 장군의 외통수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포가 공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병을 안 열고 가면은 이게 선수가 아니니까 먼저 병을 열어서 걸어주는 거예요. 자, 잡아볼까요? 자, 지금은 차가 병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러면 여기 장군 치면은 아, 사로 맞겠네. 아, 외통은 아니군요. 사로 막아야 돼요. 포로 막으면 외통당해요. 사로 막고 여기도 장군 치면은 포가 내려와서 막아야겠죠. 자, 여기 장군 치면 제가 사를 내려도 됩니다. 그래서 막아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마장의 외통이에요. 상대분이 결국에는 차로 면포를 때려야 됩니다. 아니면 이쪽 차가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가서 제가 마장 치면은 차가 들어와서 수비를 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라면 지금 상황에서는 포가 이제 앞으로 넘어서 장군 치고 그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포로 때리면 뭐 공짜죠? 공짜죠. 그래서 지금은 수비가 안 돼요, 형태상. 자, 다시 장군 칩니다. 이거는 이런 마장의 외통이죠. 자, 마지막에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 있죠? 막아 나갔을 때 혹시라도 상대분이 다른 거 차가 뭐 다른 거 두면 마장의 외통이라고 했잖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마장이 지금 외통이니까 차가 결국에는 면포를 때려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면포 안 때리고 계속 버티려면 차가 요렇게 가서 마장수를 차가 가서 요렇게 막아야 돼요. 근데 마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차가 여기 붙으면 결국에는 포가 요렇게 앞으로 넘으면서 제가 장군을 칠 수가 있어요. 그럼 뭐 사가 움직이거나 그러면 마가 또 들어가서 장군을 치고 하니까 결국에는 차가 포를 잡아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처럼 만약에 상대분이 차로 포 안 잡는다. 그럼 요렇게 장군을 한번 쳐요. 그럼 상대분이 만약에 버티잖아요. 그럼 마가 들어가서 장군을 치는 게 아니에요. 이럴 때는 병을 땡겨서 차를 쫓아요. 왜냐하면 차가 포 못 때리게. 그럼 요런 거 잡을 수 있잖아요. 그때 들어가면 돼요. 그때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차가 포 못 때리게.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상대분이. 그죠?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